힘들어 <laughs> 아, 진짜 오랫동안 아무도 안 왔나보네 이거 뭔지 알아? 어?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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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멍이예요 어 이게? 어 대박이다 지금 먹을 수 있는거야? 어 벌써 있지 이거, 응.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 개, 두 개, 두두 개, 두두 개, 두두 개, 두이두 개, 두두 개, 워두 개, 많다 두 개, 두두 개, 두두 개, chờ quế chờ quế cho ông mập đợi đi chờ đó mà chờ quế chờ quế bô có chuối không nấu chuối ăn hồi nãy không em không hỏi hả hàng leo lên té ạ à. đâu hả <laughs> <Đâu? cười> <Đâu? cười> Không có rồi. 이푹 주겨. 야, 다 야생이야. 내려줘. 어? 내려줘. 내려줘? 어. 아니, 무서운데? 안 무셔도 돼. 무서 무서워하지 마요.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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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가? 우리 중에 누가 올라가게? 어, 어, 어. 어디로 가? 올라가? 너무 높아. 해 오빠. 올라가. 거기. 전나무라고? 어올라 가지? 내가 사줄게. 그러니까 돈 주고 사 먹자. 어떻 올라가? 여. 어이, 잘해 도 저번에 봤던 발동... 되겠다 어, <laughs> <laughs> 어깨 어깨 뭐지? 운동 아. 아니지? 아니야? 응? 운동 어깨 운동 아니야? 어깨 운동 힘들어? 오빠 해봐 오빠 야한번 해봐 옷을 벗고 해야 되겠다 땀난다 먹으면 안 되나? 그거 안돼 우리 다 먹어야 되니까 줄기를 조금 더 위에 잘라줘 야아 너가 레알 하으라고아 하야야야야야 야 야뭐못 예, 다 예, 다 예. 예. 그거, 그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뭐그 그래. <laughs> 안되지 그거 잘리지도 않아 줄기 있잖아 얇은 줄기 아, 있는... 하나씩 하나씩 어오오오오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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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된다고 생각해 된다고 낮이니까 조심해요 조심해야돼 하이라 <laughs> 너 크유까이

오! 오 나이스. 좀 막을 <laughs> <신났어, 신났어. 웃음> 그래, 어 어. 감도 저 c 그래 어, 그거요. 하나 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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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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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되는 거야? 네 어, 포드 할줄 아나 이거? 어, 포드 이거 해? 네 어, 오, 대박 아, 정글에서 살아서 그런지 이런 것도 하네. ㅎ <laughs> ㅎ 어... 딱 찍고 옆으로 빨리고 비가 미 루게 막 요, 너 나도 할수 있을 것 같아 해봐야 너 해봐 나도 한번 해볼까? <놀람>

제빵사랑 그거랑 식감이 다른데요 이게 재질이. 아 이게 욕풀 안 불러주는데. <laughs> 아니 너무 깊게 했어. 앞에 앞에부터 해야지 앞에부터 아, 해. 해야. 그럼 욕할데 없어? 어 앞에 쪽부터. 어떻게 아, 아, 먹어? 여기 아, 그, 여기. 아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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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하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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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에서 밑으로 밑으로 하아가 밑으로. 아, 아 오. 괜찮아. 오. 아 하면. 골을. 오. 다와 하? 아이고. 오. 아이 이거 먹으면

Đâu phải cho nó bé Nó bé từ từ Để cool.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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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 đi anh những xăng xe của tụi nó Cái đèn của... có nhà mình đâu Wow 어 그렇겠지. 어. 아 붓는 것도 잘 붓네. 아니야 어. 다 흘렸어. 난 다만 <laughs> 흘렸어. <웃음> 어 해본 사람이 <laughs> 확실히 다. <나>. 넌 <확실히> <laughs> 휴지 줘. 아까 아니 우리 아비 찾네. 물티슈. 가방에. 물티슈. 아니 어, 뭐해? 그거 안에 먹어요. 먹지 마. 맞어. <laughs>

<목소리> 오 봐봐. 아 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g 잘했지. 이런 추억도해도이고손까 봐.